2022년 1월 30일 오후 1시쯤입니다. 연휴 시작이라서 그런지 손님들도 없고 지금 날씨는 밖에는 추운데 하우스는 약간 봄날씨 같아요. 따뜻한 햇빛도 좋습니다. 요거는 오늘은 되게 실질적인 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이게 엊그저께 동네 손님이 갖고 오신 건데 좀 몇 년 키우셨거든요. 근데 이제 하시다 보면 생업도 바쁘고 그럼 이제 잘 못 챙길 때 많잖아요. 그래서 이제 분갈이 해달라고 갖고 오셨는데 벤치를 놨습니다. 그냥 놓고 가시라고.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분갈이를 해야 될 게 아닌 것 같아서 아마 이거 의외로 많으실걸요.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 이 상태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레티지아인가? 요렇게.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대처하면 좋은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단 다 치우고 하나하나 얘부터 하겠습니다. 얘가 뭐냐, 일단 줄기 다 맛이 갔고요. 이건 버려야 됩니다. 이렇게. 하지만 혹시나 난 너무 아끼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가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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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내야 되는데 그냥 의미 없을 것 같아요. 그거는 버리고. 근데 왜 죽었는지 이유를 한번 알아보자고요. 여기 보시면 뭔 철화였는데 여기가 완전히 갔어요. 아마 토양병, 토양에서 발생하는 그런 병, 거기에 걸려서 죽은 것 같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한번 씻고, 내가 진짜 찜찜하다 그러면 살균제 한번 치셔가지고 햇빛에 말리셔서 다시 활용하셔도 됩니다. 화분요. 이거는 하고, 두 번째 사치철화 같은데 보시면 보이나? 여기가 뿌리가 이렇게 내려 있어요. 엊그제 제가 설명드렸죠. 저기 뭐야, 샐러드볼이었나? 아, 할로윈 설명드릴 때 지하부에서 문제가 생기면 기근이 내린다. 어찌 보면 다육이는 적응력이 되게 뛰어나고 강한 식물이다. 이미 밑에 부분은 다 맛이 가셨고요. 이렇게 또 끊어지고 깍지가 있었던 흔적도 있어요. 깍지가 있었던 흔적도 있고, 이런 거는 뭐 살려도 될 것 같은데 띄고 가위로 커팅 하실 때 이렇게 있으면 어디를 자르면 좋을까? 여기 뿌리가 내렸으니까 요 밑을 이렇게 뿌리가 있으니까 높다. 이렇게 뿌리가 있으니까 여기를 보통 자르시죠. 근데 저는 이렇게 잘라. 왜 그럴까요? 우리 눈에는 이 부분이 아까 그 자른 부분, 요쪽, 어디 갔냐? 뿌리가 있으니까 이거를 살리고 싶겠지만, 만일에 얘가 지하부에서 발생하는 후사리움이나 또 다른 원인에 의해서 토양전염병이 감염이 됐으면 뿌리에서 발생해서 수관을 타고 올라오거든요. 그 병균이 쭉 가다가 여기에서 지금 일단 멈춘 거예요. 요렇게 돼 있었지? 요렇게 멈췄다가 이놈이 살으려고 기근을 내린 거죠. 야, 그러면 병이 여기까지밖에 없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잘 보시면은 이미 여기 끊어져 있는 걸로 봐서 병균조차도 수관을 타서 진입을 못할 수도 있어요. 제가 가끔 얘는 죽을 힘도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면 다육식물에서 여기가 성장점 제일 건강한 부분, 그 다음에 아래로 가면 갈수록 제일 노화된 줄기, 뿌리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왕에 커팅 할 거면은 저는 생장점에 최대한 붙여서 커팅하라고 말씀을 드려. 이 뿌리가 아깝기도 하겠지만 뭐 또 내릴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시즌이 1월 30일, 2월이니까 한 달 뒤면 봄 소식이 오죠. 얘를 커팅을 했을 때 한 달까지 뿌리를 내릴 만큼 잎이 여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도 더 잘라. 어떻게 자르냐면, 자, 지금 가위가 바뀌었습니다. 한 번 이상 부위를 자른 가위는 소독을 하고 사용하는 게 저한테는 원칙이고, 근데 지금 열소독은 나중에 할 거라 다른 가위를 집었어요. 그 자른 부분에서 감염이 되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맞아 잎을 띄고 이렇게 다 띄고, 생장점 젊은 부분, 여기 어르신, 젊은 부분 밑에 어르신, 최대한 바짝 이렇게 하면 얘가 과연 살을까? 그거는 모르죠. 뿌리를 내려서 정상적으로 자라다가 만일에 제가 최대한 짧게 커팅했지만 이미 이 안에 그 좀비처럼 그 병증이 퍼져 있다, 다만 우리 눈에만 체크가 안 된다 그렇다 치면 나중에 고온이 되면서 또 죽어요. 그래서 제가 카페에 한 번 삐리리는 영원한 삐리리, 그렇게 가끔 이제 재미삼아 말씀을 드리는데, 토양전염병 자체가 한번 걸리면 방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직까지 어떠한 약제도 감염이 된 거는 처치가 곤란. 요즘에 뭐 미생물을 활용을 해서 뭐 활용하는 방법들이 있다고 하는데 현실적으로 피부에 느낄지는 잘 모르겠고요. 저도 뭐 그런 쪽으로 응용을 많이 합니다. 미생물, 유용 미생물을 활용을 해서. 어찌됐든 오늘의 핵심은 그건 나중 문제고, 생장점에서 내가 자를 수 있는 최대한 가까이를 커팅을 해라. 이 부분을 뭐 이제 살균제를 바르거나 마데카솔 바르기도 하죠. 저는 안 발라요. 하지만 제가 안 한다고 하지 마시라는 게 아닙니다. 일반화하지 않습니다. 내가 마음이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안 발라도 마음이 불편하지가 않아. 고가든 저가든. 이 상태에서 상처 부위가 그래도 균이 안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살짝 이렇게 뒤집어 놓기도 합니다. 이거 하나. 나머지는 마찬가지로 그래서 지금 보면 나중에도 보면 차후에 말씀드릴 걸 할 건데 다 무기물이야. 돌, 마사. 뭐 장단점은 있습니다만 무기물, 돌멩이, 주로 이제 다육이 매니아분들이 식재하는 게 다 무기물이에요. 그 무기물이라 그러니까 무기물, 유기물 이렇게 나눠져 있죠. 무기물은 말 그대로 돌, 여기 우리가 쓰는 자재에서 에스라이트, 산야초, 저곡토, 산모래, 마사, 강모래, 또 뭐 있냐, 펄라이트, 그런 걸 무기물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유기물은 뭐 피트모스, 상토, 뭐 퇴비, 뭐 이렇게 유기질 비료, 뭐 그런 거를 유기물이라고 하고요. 그것도 차근차근 뭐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무기물 시용이 너무 많으면 양분 흡수도 거의 없고요. 무기물 자체에서 미생물이 존재가 하기가 힘들어요. 돌멩이 안에서는. 그 다음에 뿌리가 뻗는다고 쳐도 지금 각 돌틈에서 뿌리가 박혀 있잖아요. 그죠? 거기다 이제 물만 주면 죽는다고 하니까 또 물도 안 줘. 그럼 뿌리는 어떻게 됐겠어? 과연 잘 마른다고 잘 사는 걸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저는 항상 촉촉하게 최대한 내 환경이 받쳐줄 수만 있으면 그 지하부, 요 화분 내에서는 항상 촉촉함, 그 촉촉하다는 느낌은 식빵, 아침에 갓 나온 그 파리바게뜨 식빵을 손가락으로 쑥 쑤시면 촉촉한 느낌 있죠. 그 느낌을 최대한 유지시켜 주는 게 저는 관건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상황에 따라 다육식물은 단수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다 맞는 건 아니지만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하면 최대한 건강하게 더 활력 있게 활력 있게 건강하게 미생물이 활동할 수 있는 그 보금자리를 만들어 주는 거거든요. 저는 원리가 그렇습니다. 일반화하지 않습니다. 뭐 이걸 다육이랑 일반 작물하고 비교한 거랬지만 식물이 같은 식물이잖아요. 미생물이 없으면 식물이 살기가 힘들어. 뭐든지 뭐 우리 세균도 미생물이고 곰팡이도 미생물이고 미생물이거든요. 제가 말하는 미생물, 유용한 미생물, 유용 미생물, 식물한테 도움이 되는 미생물. 사람의 기준에서 봤을 때 도움이 되는 거를 유용 미생물이라고 하고, 그 부패균은 말 그대로 뭐 동물이 썩을 때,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우리 식물을 뭐 죽이는 그런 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사람을 기준으로 봤을 때 유익균, 부패균으로 이렇게 나뉘거든요. 사람을 기준이지, 뭐 자연 상태에서는 만약에 뭐 짐승이 죽었는데 썩지도 않고 식물도 뭐 이렇게 있으면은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것 때문에 뭐 저기 인류가 살아날 수가 없게요. 항상 이 공존을 해야 되는 건데, 이 사이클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목표는 흙 속에 지하부 안에 화분 안에 유용한 미생물이 최대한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보자 하는 게 제 근본적인 목표예요. 두 번째, 세 번째인가? 예. 자, 보시면 코데로인지 에보니인지 저 어때요? 그냥 종이짝 마팅이 같죠? 이거를 또 한번 탈수가 지금 너무 심해서 한번 열어 보겠습니다. 자, 뿌리가 어떻게 됐냐? 이거는 예전에 제가 심어 드린 것 같아. 뿌리가 탈수가 심해요. 그거 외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이렇게 마른 잎을 정리합니다. 마른 잎을 띄면서도 그냥 마른 잎만 떼는 게 아니고 하나하나 체크를 합니다. 깍지가 있는지, 줄기가 상한 부분이 있는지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를 하고요. 이렇게 특히 이제 요 밑에가 제일 많아요. 잎도 떼보고. 이것이 녹화 잘 되고 있나? 또 저번처럼 마이크 테스트 되나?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먼저 가까이 좀 볼게요. 전반적으로 괜찮아요. 지금 탈수만 심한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이제 핵심, 이렇게 한번 딱 당겨 봤을 때 이게 여기 좀 이상하다. 자, 보세요. 소리 나나? 톡! 이렇게 이 느낌이 어떤 거냐면, 우리 이제 방송 보신 어머님들 학교 다닐 때 교복 입고 빼냐라 하고 막 싸워보셨잖아. 머리끄댕이 잡고. 그러면 머리를 딱 당겼을 때 이런 생머리 딱 뜯기는 느낌이 나야지 컨디션이 좋은 거예요. 그런데 얘는 머리를 뽑는 느낌이 나기는 하는데 일부가 쭉정이 뿌리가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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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정이 뿌리가 있을 때는 확인해 보면 좋아요. 확인, 체크. 분명히 이상이 있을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 보이나? 요 부분이 같습니다. 여기는 좀 이제 좀 깨끗해졌죠? 요 부분은 그렇게 심한 단계는 아니에요. 다 떼주고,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죠? 생장점, 젊은이, 여기 어르신 재생을 해야 되니까 최대한 바짝. 야, 꼭 이렇게 해야 돼, 그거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식물은 정답 없어. 특히 다육이는 워낙 이게 뭐라 해야 되나, 데이터를 잡을 수가 없는 게 환경에 대한 편차가 워낙 심하고, 뭐 배합의 비율에 따라 심하고, 내가 물을 얼마나 줬느냐에 따라도 심하고, 영양을 어떻게 투여하고 그것 때문에 편차가 심하기 때문에 1 더하기 1은 2야, 그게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 1 더하기 1이 10이 될 수도 있고 1 더하기 1이 마이너스 10이 될 수도 있는 게 특히나 다육식물이에요. 그래서 이게 사실 어렵다면 되게 어렵고 그런 식물입니다. 근데 쉽게 가자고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쉽고 편하게. 그래서 이거 너무 막 이거 뿌리 막 이거 뭐 어떻게 하려고 애쓰지 마시라는 거야, 저 결론은. 가위도 마찬가지로 찜찜한 거를 잘랐을 때는 저는 열소독을 꼭 해요. 이 상태에서 뭐 일일이 자르자는 건 아니고, 저는 이제 습관인데 찜찜한 걸 잘랐을 때, 토양전염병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이걸 방송할 때 문제 아닌 문제인데, 솔직히 이럴 때 딱딱딱 이렇게 하서 하면 편하거든요. 집중도도 좋아. 그 다음에 사람들이 좋아해. 이야, 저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쉽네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수박 겉핥기가 돼버려서 이 방송을 하게 된 취지도 카페에서 있는 내용을 조금 이제 온라인으로 말을 설명을 해서 좀 더 플러스 알파가 되게 하기 위함인데, 수박 겉핥기로 가고 조회수만 생각하면 의미가 크게 없을 것 같아서 너무 막 하기도 그래서 조금 섬세하게 좀 말씀을 드릴 때는, 왜냐하면 이 상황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이런 원리로 이렇게 됩니다라고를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여기에서 추가로 조금 설명이 길어질 수는 있어요. 그런 거 양해하시고 제가 이렇게 끊어 가지고 방송을 한번 해볼게요. 1부, 2부, 3부. 역시 노난에 이거 하나 가지고 10부작을 하겠네. 이 상태에서 아까 제가 열소독을 했죠. 열소독을 하고 생장점 여기는 밑에 오래된 조직 최대한 바짝, 참 식었는지 체크해야 됩니다. 그 후사리움 말씀드려요. 후사리움이나 토양전염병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게 후사리움이라서 후사리움 얘기를 많이 하는데, 얘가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론상 말씀드리는 겁니다. 재배를 하는 과정에서 여기는 그 병균에 대한 특징이 안 나타났지만 이 과정에서 저희가 우리가 물을 줄 때 물을 맞고 튀어도 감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저면관수를 하잖아요. 저면관수 1번을 예를 들어서 뽑기 잘못해 가지고 균에 감염된 거를 퐁당 담갔어. 그죠? 이제 빼죠. 다음에 이제 또 담그죠. 또 빼죠. 담갔어요. 또 빼죠. 이론상은 이 하나로 인해서 다 감염이 돼요. 실제로 농장에 딱 가서 저면다이 딱 보면 특정 부분에서 죽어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오, 요거 괜찮네. 저기 그 동일한 저면 베드에서 이렇게 이제 같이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요 녀석 죽어 있고 요 녀석 살고 요 녀석 죽었어. 요 녀석 살았네 이렇게 딱 하잖아요. 그것도 문제가 될 확률이 많아요. 근데 어디까지나 이론이기 때문에 야 그러면 저면관수 하나 하고 야 버리고, 그거 아닙니다. 근데 이제 제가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집에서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저도 여기에서 실제로 하우스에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저면관수를 한번 가끔씩 하면 좋아요. 나중에 저면관수의 장단점, 두상관수의 장단점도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저면관수를 하게 되면은 전체 뿌리, 아니, 그거 아니지. 또 딴 데로 가. 그거 나중에 설명드리고, 제일 삐리리하게 생각하는 거를 제일 마지막에 담그시는 거야. 무슨 소리냐면 요렇게 있습니다. 오씨. 근데 요 세 개를 저면을 관수를 하려고 그래. 여기까지. 요렇게 저면 관수를 하려고 그래. 물을 타서 뭐 몸에 좋으라고 칼슘도 갈아 넣고, 아니, 갈아나는 칼슘도 타서 넣고 저면 관수를 했어. 그러면 아, 너 제일 힘들어 보이는구나, 너부터 해야지. 나오는구나. 너부터 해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조금 의심해 가거나 삐리리한 거는 좀 나중으로 순번을 미루세요. 이렇게 한 번에 담글 때도 마찬가지. 의심이 되는 애들은 좀 빼세요. 그래서 정상적으로 일단은 잎이 좀 그나마 탱탱하고 하는 애들부터 먼저 담그시고, 퐁당 이렇게 먼저 정상 것부터 먼저 담그시고 뺀 다음에 맨 마지막에 삐리리한 거를 담가 주시는 것도 좋아. 학자들이 그 병증에 대한 거를 수십 년, 수백 년? 거의 한 1세기는 한 것 같은데, 엄청나게 오래 연구를 하면서 그게 그냥 나온 자료는 아니거든요. 이론상 과학적으로 충분히 그런 데이터를 계속 확보를 해왔기 때문에 농업 현장에서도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그런 거를 활용할 필요도 있어요. 뭐 순서 나중 이렇게 바꾼다고 문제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현실적으로 순서가 맞습니다. 지금 아, 이게 혼자 하려니까 진짜 이게 앞에서 물어보면은 타타타타타타 이게 딱 되는데 이게. 자, 여기 이제 그 저기 자른 부분 단면 최대한 깨끗한 부분. 그리고 또 하나, 이게 그 식물이 오래되면 사람도 왜 혈관 탁해지듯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